자, 여러분, 오늘은 아주 귀한 식재료 전복입니다. 오, 예, 살았어 살았어. 오, 아주 싱싱한 전복으로 할 수 있는 전복 버터구이 간단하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얼마 전에 제가 일식집에 가서 식사를 하다가 서비스로 전복 버터구이를 주셨는데 이게 제가 했던 거랑 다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실장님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대체 뭘 넣길래 이렇게 맛있냐? 그랬더니 살짝 귓속말로 해주시는 게 요걸 넣으면 맛있다고 해주시더라고요. 그거 제가 이따가 양념 넣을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복은 요런 약간 지저분한 것들 좀 닦아줘야 돼요. 근데 요즘은 전복 주문하면 뭐 요런 솔이 같이 들어있기도 하고, 없을 때는 칫솔 같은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보여드리려고 지금 여기서 하는 건데, 집에 사실 때는 수돗물 칙 틀어놓고 이렇게 착착착착 닦으시면 돼요. 보이시죠? 색깔 빠지는 거. 뭐 이걸 완전 하얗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왕 먹는 거 깨끗하게 먹으면 좋으니까. 닦기 전에 이랬고 닦으니까 이렇게 뽀얘졌죠? 요 정도만 닦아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전복 닦아왔고요. 쉽게 따는 법 알려드릴게요. 전복 이렇게 보시면 약간 뭉뚝하고 삐죽하게 나온 데 있죠? 요 삐죽하게 나온 쪽을 내 배로 두고 숟가락 이렇게 말고 뒤집어서 살살살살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쏙 할 때 뽁 하고 여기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사사사사사삭 뜯으면 돼요. 넓적한 부분 말고 빼죽한 부분을 내 쪽으로 두고 숟가락 뒤집어서 얘를 뒤집어서 살짝 뜯으면 됩니다. 자, 요 내장 버리지 마시고 떼어놨다가 전복죽 할 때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요쪽에 가위로 이렇게 열면 요 이빨이 있어요. 요거, 요거는 버려주셔야 돼요. 먹는 거 아닙니다. 이쪽을 쏙 넣고 이렇게 뒤집으면 전복 이빨이니까 얘는 버려주셔야 돼요. 내장이랑 이빨 다 제거했으니까 물로 헹궈서 쓰면 되고요. 내장을 만약에 오늘 바로 전복죽을 안 하실 거면 얘 얼리세요. 얼렸다가 나중에 그냥 자연 해동시켜서 하시면 되니까 바로 안 쓰실 거면 얼리는 게 좋습니다. 헹궈 올게요. 자, 간도 속까지 쏙 배고 모양도 이쁘게 나라고 칼집을 좀 내주겠습니다. 전복 이쁘게 벌집 모양 냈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나 홍고추 있으면 준비해주세요. 토핑에 올리면 굉장히 이쁜 색감이 나오니까 얘는 최대한 얇게 썰어줄게요. 전복 다섯 개니까 마늘 다섯 개만 다져줄게요.
자, 이렇게 마늘을 거칠게 다져서 나는 요리 좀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느낌을 내주자고요. 식용유 살짝 둘러주고요. 버터구이라 그래서 버터를 처음부터 넣고 얘를 볶기 시작하면 좀 탈 수가 있어요. 버터는 향만 입혀준다는 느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중간불로 하시면 돼요. 전복은 오래 익힐 필요 없으니까 일단 앞뒤로 살짝 기름 코팅해주고 마늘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쯔유 없으시면 간장도 괜찮아요. 한 스푼, 매실청 반만, 그리고 버터를 한 스푼 푹 넣을게요. 그리고 제가 일식집에서 들었다는 그 비밀의 양념, 라면 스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라면 스프가 들어갔구나를 들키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진짜 한 요만큼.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늘, 버터, 전복이 혼연일체가 되도록 잘 저어주시면 돼요. 아, 지금 향이 여러분 아시죠? 그 간장 버터밥 이런 거. 그리고 아까 썰어놨던 고추로 색깔을 좀 입혀줄게요. 이 고추가 들어가면서 색감도 이뻐지지만 자칫 느끼해질 수 있는 맛을 잡아줍니다. 자, 오래 하지 마시고 고추 넣고 불 꺼주시면 돼요. 후추 조금. 마지막에 버터와 후추가 한 몸이 되게 잘 섞어주시고, 자, 이제 세팅을 한번 해줘 볼까요? 아우, 진짜 맛있겠다. 자, 전복 껍질 버리지 마시고 요런 데다 활용하는 거예요. 곱다. 요 남은 마늘 버터 소스를 살짝 뿌려줄게요. 여러분, 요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앞으로 전복 바다구이는 아마 이렇게 계속 하실 거예요. 일반 전복이 기가 막힌 최고급 안주가 되는 비밀, 전복 바다구이를 완성해 봅니다. 자, 이 탱글탱글한 걸 한번 맛을 볼까요? 제가 먼저 하나 먹겠습니다.
음, 이거 완전 색다른 전복 버터구이인데?